카운팅 star star 일상의 모든 틈 much better 킥보드 킥보드.
Counting star, 일상의 모든 틈 Much better 킥보드 킥보드 Yo. 영미 영지 영희 we are three young. 이동수단 혜택은 티맵이 싹쓰리. 십이월은 킥보드 무제한 반값. 이건 너를 위한 티맵이니까. Oh my God, she's coming. 아, 안녕하세요. 저 고등 티맵 씹어먹고 좀 이따 티맵까지 접수하러 온 티영지입니다. 아, 제가 여러분 얼마 전에 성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곧 차도 뽑고 뭐 그렇게 할 예정이라서 TMAP 한번 제가 제대로 써보려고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 나 이제 노래 안 해. 나 랩할 거야. 요즘 개그맨이 노래하는 건 좀 뻔하잖아. 이제는 랩해야지. 뻔하게. 뭐야? 이 반응은 나만 쓰레기야? 그런 거야?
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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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me introduce myself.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일 호 쇼미 에이아이 지원자 티영희입니다. 에이아이 대표로 쇼미더 티맵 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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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아, 선배님 저 연습실 도착했습니다. 아, where are you? 어디쯤 오고 계세요?
어머, 세상에 할렐루야다. 나 지금 우티 타고 가고 있어. 영희도 왔니?
아, 아, 아직, 아, 영희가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아, 선배님 제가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야 그래. 야 걔네 에이아이 막내가 돼가지고 시간도 못 맞추면 어쩌자는 거야 진짜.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Hey, 에이아이 영희 너 어디야? You forget our 약속? Why don't you come here? 어?
인식 오류, 인식 오류. 영어인지 한글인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너 지금 어디냐고?
생각보다 지하철이 막혀서 늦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티맵에서 알려준 대로 가장 가까이 있는 킥보드 타고 가는 중입니다.
오, 티맵에 킥보드도 있었나?
구형, 영지는 구형, 신형 티맵은 여러 킥보드 브랜드 앱 따로 다운받을 필요 없도록 TMAP 하나에 다 모아두었습니다. 대여, 결제, 반납도 티맵에서 한 번에 가능합니다. 영지는 구형.
나 월드컵 영지인데 구형? 아, 진짜. 아무튼 아, so many 킥보드 서비스를 one group으로 묶어둔 그런 플랫폼이라는 말이지. 티맵이 좋긴 좋네. 차 내비게이션도 되고 택시도 있고 대리운전, 이젠 킥보드까지. 뭐 이동수단 안 되는 게 없구만. Everything mobility 다 들어가 있어 아주.
앞광고, 앞광고, 영진님 멘트는 티맵이 만든 앞광고.
어, 퇴근 시간이라서 차가 막히나? 아, 저 기사님, 저 요 앞에 내려주세요. 어, 티맵 킥보드 타고 가야겠다. 어, 야, 얘들아, 어, 이렇게 팀하게 돼서 반갑다, 진짜. 어, 야, 너네 나랑 같이 합동 무대하는 거 영광인 줄 알아, 이것다. 아,
아, oh my God, she's coming. I love you, 영미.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랩은 짬으로 하는 게 아니다. No 장유유서 like a 청출어람.
야, 쟤 뭐래니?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당장 비트 가져와!
내가 갖고 갈 우승 상품 킥보드. 너는 내 랩 듣고 두드리지 키보드. 북치기 박치기 꽃이 피었습니다.
너네 내가 무대 직전이라 봐주는 거야, 알았어? 어, 멋진 무대 보여주자, 이것들아! 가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쓰리
영입니다.
비트 주세요. Counting star star 일상의 모든 틈 Much better kickboarding kickboarding.
Counting star star 일상의 모든 틈 Much better kickboarding kickboarding.
살바도르 다리에 남 티모비 티맵이 다스러운 모든 모빌리티 내비 택시 다리야 킥보드 모든 모빌리티 혜택 다 쓰리 영미 영지 영희 we are three 영 이동수단 혜택은 티맵이 싹 쓰리 티맵 킥보드 런칭 이벤트에 너를 초대. 너의 면허를 등록 킥보드 시동 걸며 별다방 기프티콘 너에게 쏜대. 십이월은 킥보드 무제 한반값 이건 너를 위한 티맵이니까.
Counting star star 일상의 모든 틈
Much better kickboarding
kickboarding.
Yo.
음, 가사가 뭐랄까 진정성이 있어요. 마치 TMAP 하나만 있어도 든든한 느낌? 너무 좋아요. Good.